네, 안녕하세요. 평생연금 투자연구소 주식왕티비의 주식왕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일일 어, 시황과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그 저희 유튜브를 이제 하는데요. 매일매일 이제 동영상 올려드리는데, 그 장중에 하나 오늘 어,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구경지엠, 구경지엔엠 이라고 올려가지고, 저 여기 공개 그 채팅방이 있어요. 어, 여기도 뭐 바쁘시지 않는 분들, 예, 바쁘시지 않는 분들은 들어오시면은 글쎄 일주일에 종목이 한 한 개 정도 나갈 거예요. 무료 추천주가. 어, 여기 이용을 잘 하시면 됩니다. 성공률은 현재까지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카페는 어, 리치퓨처라고 어, 치시면 돼요. 리치퓨처라고 치시면 되고요. 오늘 매도 저희 수익 종목은 삼성전기, 어, 요거 일 점 오에서 한 이 퍼센트 사이에서 정리가 다 됐습니다. 그냥 어, 어, 일 점 오라고 일단 적고, 그 다음에 K 땡땡땡땡땡, 어, 요거는 다음에 재공략 가능성이 좀 있어 가지고, 어, 요 종목 이름은 가렸는데, 요거는 뭐 약수익, 어, 본전선 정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무탈하게, 어, 잘 진행되고 있다. 사월달이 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쉽게 움직이는 건 아닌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예. 자, 오늘 주도주 성격은 종목이 주도주라기보다는 지금 오늘은 약보합 정도로 보고요. 지수 잠시 보시겠습니다. 전강 후약이 나왔어요. 전강 후약이 나오면은 막판에 이게 다 밀리거든요. 근데 코스닥은, 코스닥은 어, 아침부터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닥 종, 그러니까 이 요번 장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지수 먼저 가고, 아, 코스피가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뒤따라가고, 어, 그 다음에 코스피가 조정 나올 때 코스닥이 마지막으로 한번 불을 뿜고 다시 소강 상태. 어, 요거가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 그 흐름이 이제 지금 나와요. 요거는, 어, 이제 주식 사이클을 보면은 상승, 휴식, 상승, 휴식, 휴식이 하락이란 거죠. 어, 상승, 하강, 상승, 하강, 어, 이렇게 사이클에서, 어, 이제 상승에 거의 이제 한 중후반기에 접어들 때 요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형주로, 그러니까 장이 좋아진다 이러면 대형주가 먼저 치고 나가잖아요. 어, 그 현상은 지금 자동차에서 제일 많이 나왔어요. 기아차, 뭐 현대위아, 현대모비스 요걸로 이제 지금 많이 시작이 된 거고, 이제 약간 좀 주춤해요. 기아차, 현대, 위아 이런 것들이. 어, 대신에 이제 코스닥 종목들이 어, 불을 뿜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잘 올라가고 있고, 오늘은 어, 대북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 경농, 어, 그 다음에 뭐 서암기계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오히려 현대엘리베이터는 아직 힘을 힘을 벌써 썼어요. 어, 힘을 못 썼다기보다는 힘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요 한 하루 이틀이 조정인데 그동안 못 올라가던 게 이제 오늘 많이 치고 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음, 이슈주는 지금 뭐니 뭐니 해도 어, 한진그룹, 한진그룹 관련 종목들인데요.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어, 한진 먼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대한항공 어, 상승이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한진칼, 예, 뭐 연속으로 뭐 급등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대한항공 우선주, 이 지금 지분 싸움 때문에 우선주들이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상한가가 지금 어, 연속 두 번, 그 다음에 급등이 어, 이틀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지금 뭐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는 어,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대장주라기보다는 이거는 이슈 급등주에 가깝고요. 예, 이거는 이슈 급등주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뭐 그들만의, 어, 진짜 그들만의 리그가 된 느낌이에요. 어, 이제 잘 어, 움직이네요. 어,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들은 오늘은 좀 잠잠하고 코스닥 쪽이 조금 이제 어, 강한 흐름입니다. 어, 대북주. 그리고 미국 시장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제 음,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미국, 유럽의 이제 어, 관세 전쟁을 이제 슬슬 진행을 하려고 하나 봐요. 어, 유럽이 아주 뭐 악질적인 어, 국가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악랄한 무역 상대라고 어, 이렇게 표현을 해요. 어, 이 이제 이 함부로 이렇게 말을 못 합니다. 왜냐하면 이유라는 그 구성원 자체가 뭐 물론 어, 빚이 많은 뭐 그리스나 이런 나라들도 있지만 어, 중요 구성원들이 어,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영국 뭐 이런 나라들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함부로 말을 못하죠. 그리고 그동안 미국이 이제 뭐 전 세계 경찰 역할을 하면서 어, 그 뒤에서 뒷배경에서 힘을 이렇게 실어줬던 나라들입니다. 예, 가재는 개편이라고 어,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그냥 항상 좋게 좋게 넘어가던 이런 상대인데 어, 여기에도 이제 어, 뭐 무역에 대한 어, 무역 분쟁에 대한 이 지금 이야기를 지금 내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요런 이슈가 이제 지금 본격적인 가동은 안 했어요.
예, 본격적인 가동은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저쪽 상대방의 어떤 패를 보는 거죠. 동향을 보면서 이제 시작하면 이게 전 세계 어떤 글로벌 경기 지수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요, 요게 이제 조금 어, 미리 지금 말씀 좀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어, 라가르드, 라가르드죠. 어, 요, 어, 여기, 어, 아이엠에프 총재는 어, 경기 둔화로 금융시장에 충격이 올 수도 있다. 지금 요렇게 어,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조금 어, 뜨거운 불 근처에 가면은 뜨겁다라고 이제 말을 해주는 느낌이 이제 지금 계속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우리가 요거 이제 계속 나올 뉴스들입니다. 미리 보는 거예요. 아직은 이거를 뭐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저희는 미리 봐둬야 됩니다, 이거를. 자, 그리고 음, 이게 또 이제 달라집니다. 어, 인상 인하 가능성을 모두 열어뒀다 그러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금리 인상 가능성, 펜스는 내려라 이랬는데, 이 펜스는 저기 마이크 펜스 부통령입니다. 미국 부통령인데, 어, 이거는 결국 트럼프는 지금 이 얘기를 해요. 트럼프 대통령 이 얘기를 합니다. 만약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금리 인상을 안 했다면 미국이 이천십팔 년도 어, 경기 성장을 어, 사 퍼센트 이룩했을 거다라고 말을 해요. 어, 즉 연방준비위원회 니들 때문에 어, 사 퍼센트 성장 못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펜스 대통령이 내려라라는 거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의중이 여기 담겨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지금 어, 정부에서 내려라 이렇게 지금 압력을 넣고 있는 거고, 연방준비위원회라는 곳은 미국 정부 소속이 아니에요. 여긴 독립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미국이 재밌는 게, 어, 돈을 줄까 권력을 줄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돈도 권력도 필요가 없다. 예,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권한을 달라. 이게 연방준비위원회예요. 예, 이게 연방준비위원회라고. 금본위제가 없어지면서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미국이 전승국이 되면서 이제 어, 기축통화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를 어, 미국한테 이제 넘겨준 거죠. 이게 패권을. 어, 이때부터 연방준비위원회의 힘이 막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정부 소속도 아니고 전 세계 어느 나라에 속해 있지도 않은데 미국 돈이 달러라는 걸 만들어내 가지고, 미국 돈을 만들어내 가지고 본인들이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를 동시에 이래라 저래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뭐랄까요, 음모론이라고도 뭐 말할 수 있는데, 어, 뭐 음모론이라는 게 약간 그럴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보셔야지 이걸 무조건 믿으면은 어, 안 되죠. 근데 이제 음모론자들은 그런 이야기도 해요. 어, 겉으로는 전 세계 경기를 걱정하면서 뭐 달러를 뭐 금리 인하를 했다가 양적 어 그 양적 완화도 했다가 뭐 이렇게 하지만, 그리고 또 경기가 좋아지면 금리 인상하고 이렇게 했다 하는 게 전 세계 모든 뭐 어 글로벌 그 사람들과 뭐 전 세계 어떤 경제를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어 그렇게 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뒤에서 막대한 영향력과 이익을 얻는 그게 더 크다라는 거죠. 뭐 그런 이야기들도 합니다. 아무튼 뭐 연방준비위원회 표면적인 그 내용은 그거예요. 전 세계의 어떤 경기의 흐름이 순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예, 그리고 과도한 어, 인플레이션 그리고 디플레이션을 막을 수 있게, 예, 이거 뭐 또 뒤로 가면 스태그플레이션도 있고 뭐 그런데 결국 물가가 상승을 많이 하느냐 아니면 물가가 안 올라가고 경기가 침체되느냐 뭐 이 얘기입니다. 어, 이거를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계속 어, 전 세계의 어떤 경제가 발전할 수 있게, 누구를 주축으로? 예, 미국을 주축으로. 예, 이게 주요 고-, 목적이죠. 예, 이게 주요 목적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음, 연방준비위원회가 미국 대통령 말을 듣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반대로 한다는 게 아니고요. 들을 의, 의무는 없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연준이 마음입니다. 금리 인상하고 말고. 예, 근데 이제 미국 정부라는 거 이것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뭐 같은 편일 수도 있고요. 이게 다 그냥 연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뭐 기습금리 인상이라는 이유로 이게 금리 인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번에 금리 인상 이렇게 많이 한다 그러면, 어, 이게 시장에 좋은 그 긍정적 효과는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앞에 말씀드린 이런 거, 아, 이게 아니죠. 여기 경기 둔화 시그널, 그 다음에 무역 분쟁에 대한 거, 그리고 뭐, 어, 미중 무역 간의 지금 갈등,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산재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 중국 같은 경우는 부채가 지금, 어, 국가 부채, 부동산 부채가 어마어마하죠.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어, 뒷 배경에 깔려 있으면서도 계속 고예요. 고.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어, 금리 인상이라는 게 지금 시점에서는 호재는 아니다. 호재는. 호재라고 보기는 어렵다. 예, 그래서 연말이라고 여기는 나와 있는데요. 이 지금 일 년에 네 번 인상하는 게 지금 취소됐잖아요. 일 년에 네 번이 취소됐다고. 그러면 최소 세 번에서 두 번인데 유월 달쯤 해서 연방준비위원회 이 회의하는 걸 한번 봐야 되고, 긴장을 해야 돼요. 오월부터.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무사하게 넘어가면 연말쯤, 연말이래 봐야 시월이에요. 시월. 이 구월이나 시월 달에 잘, 잘 그 금리 인상 하더라고, 얘네들이.
음, 요때를 잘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일단 봅니다. 예. 그러니까 요 근처쯤 오월달 조금 넘어갈 때쯤 되면은 이제 오월 한 중순 근처쯤부터는 비중 조절 또 신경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해되시죠? 예, 요런 감각적으로 요렇게 해야지, 어, 이게 이제 시장에서 롱런 할 수 있겠죠. 자, 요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어, 다른 거 없습니다. 돼지 열병 관련주 계속 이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미세먼지 관련주도 계속 살아 있습니다. 예, 계속 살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도 좀 주의 깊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종목은 오늘 장중에 국영지엔엠 하나 뭐 장중에 추천드렸는데 이 보신 분이 얼마 없더라고요. 예, 유튜브 여덟 조회가 팔 나오던데 여덟 분 중에서 또 사신 분이 또 몇 분 안 되겠죠. 예, 돈은 뭐 이렇게 다 피해 가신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다고 뭐 다른 거 한다고 대박 나는 것도 아닐 텐데. 예. 음, 엘지화학도 한번 관심 있게, 어, 한번 보실만 합니다. 어, 엘지화학 삼십만 원, 삼십구만 원 넘어갈 때부터는 한번 관심 있게 보실만 해요. 엘지화학, 예, 엘지화학. 예. 자, 오늘 시황과 종목은 여기까지 하고 전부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뭐 요 수익률표 보여드렸듯이, 어, 꾸준하게 그냥 이렇게 계속 합니다. 어, 계속 그냥, 어, 저희 그 로고 그 첫 멘트처럼 평생연금이에요. 평생연금. 어, 이렇게 해서 시장에서 돈을 그냥 매일매일 계속 이제 뽑아내듯이, 어, 이제 수익이 나고요. 어, 평생연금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연금처럼 투자해서 이제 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어, 여기 문의 전화 있습니다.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예, 요 밑에 적혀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화면 어딘가에 잘 찾아보세요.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오늘 시황과 종목 전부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